그날을 기다리며. 한 시간 거리의 일본은 언제나 당신에게 최고의 경험을 선사해 주었습니다. 마음껏 보고, 먹고, 즐기며 당신이 머문 시간 그 이상의 가치를 선물해 주었죠. 그러나 지금은 우리의 만남도 당신에게 인생 최고의 순간을 선물하겠다는 그 마음도 잠시 접어둘 수밖에 없습니다. 하늘길과 바닷길이 다시 열릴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가까운 거리만큼이나 우리가 함께할 시간도 점점 가까워지고 있으니까요. 다시 만날 그날을 기다리며.